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육십 대 이상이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건강 이야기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솔직하게 말해볼게요. 과일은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게 진짜 당뇨, 뇌졸중 환자 수 증가 그래프를 폭발시킨 핵심 원인 중 하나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보건복지부와 질병관리청 통계에 따르면 당뇨 전단계 이상 판정을 받은 육십 대 비율이 사십칠 퍼센트, 뇌졸중 위험군 비율은 오십오 퍼센트, 즉 절반이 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행동이 딱 하나 있어요. 바로 몸에 좋을 줄 알고 특정 과일을 매일 먹는다는 것. 그런데 그 과일이 혈당을 폭발적으로 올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키우고 염증을 일으키며 심지어 당뇨 합병증 위험까지 밀어 올린다는 사실. 이걸 모르고 매일 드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듭니다. 일. 왜 지금 과일 위험을 알려야 하는가? 육십 대 이상 분들이 영상을 클릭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아휴, 과일이 설마 위험하겠어? 그래도 건강식품 아니야? 내가 먹는 과일이 당뇨를 키운다고? 설마. 하지만 실제 진료실에서는 과일을 과하게 먹어서 여섯 개월 만에 혈당이 이 배로 오른 케이스, 과일 스무디 때문에 오히려 체지방이 증가한 케이스, 이런 사례가 쏟아집니다. 정말 심각합니다. 육십 대부터 당뇨 환자가 폭증하는 이유가 단순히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 과일 선택의 문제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아주 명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당뇨를 부르는 치명적 과일 네 가지, 뇌졸중 막는 기적 같은 과일 네 가지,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구분하는지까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 실제 환자 사례로 바로 들어갑니다. 며칠 전에 육십팔 세 남성분이 병원에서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선생님, 저는요, 평생 단 음식을 안 먹습니다. 케이크도 안 먹고 탄산도 안 마셔요. 근데 왜 제 혈당은 이렇게 높아요? 그분이 하루 동안 드신 건 딱 하나. 건강하려고. 사과 두 개, 바나나 하나, 포도 한 송이. 여기에서 문제가 터집니다. 과일은 설탕보다 건강하다는 착각. 당을 과일당 프럭토스이라서 괜찮다는 오해. 비타민 먹어야지 하고 서너 개를 몰아서 먹는 행동. 이게 바로 육십 대부터 당뇨가 폭증하는 핵심 이유입니다. 특히 프럭토스 과당은 혈당을 바로 올리지 않아서 괜찮아 보이지만 간에서 지방으로 바뀌면서 내장지방, 간지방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걸 모르고 드시니까 과일 좋은데 왜 혈당은 계속 올라요? 라고 호소하는 거죠. 삼. 전문가 의견 and 최신 의학 정리. 최근 국내에서 식품 영양 전문가들이 한 목소리로 얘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과일 종류를 아주 신중하게 골라야 한다. 혈당 스파이크 위험이 큰 과일이 분명 존재한다. 특정 과일은 항산화 작용이 강해 혈관을 지켜준다. 건강정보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조언하는 포인트는 단 하나입니다. 좋은 과일과 나쁜 과일이 명확히 존재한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이 차이가 생명선이 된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이후 출판된 여러 연구에서도 밝혀졌습니다.
당 지수 지아이가 높은 과일은 식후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만들고 과당 함량이 높은 과일은 지방간 내장지방 증가를 유발하며 항산화 수치가 높은 과일은 뇌졸중 위험을 낮춘다. 즉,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 먹는 과일을 절반은 버리고 절반은 평생 약처럼 챙겨 먹게 될 것입니다.
최근 미국 심장협회 에이에이치에이 발표에 따르면 과당 섭취가 많은 사람은 뇌졸중 위험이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또한 하버드대 연구팀은 육십 대 이상 과일 섭취 패턴이 심혈관 질환의 가장 큰 변수가 된다고 분석했습니다. 국내에서도 이천이십사 년 건강보험 빅데이터 기준 과일을 과다 섭취하는 육십 대의 지방간 위험이 평균 삼십이 퍼센트 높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생활 습관 문제가 아니라 정말로 생명과 직결되는 데이터인 셈이죠.
육십 대부터 특히 위험한 당뇨 촉진 과일 네 가지. 육십 대 이후에는 몸에서 인슐린을 만드는 췌장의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같은 과일을 먹어도 사십 대보다 혈당이 일 점 오에서 이 배 더 쉽게 상승합니다. 특히 아래 네 가지 과일은 지아이 지수, 혈당을 올리는 속도, 과당 프럭토스 함량, 이 세 가지 기준에서 공통적으로 고위험군으로 나타난 과일입니다. 일. 바나나. 건강 간식이라는 착각이 만든 폭탄. 바나나는 건강식 간식의 대표처럼 알려져 있지만 문제는 바로 숙성도입니다. 바나나가 검은 점이 생길수록 당분이 급증하는데 대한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덜 익은 바나나 지아이 약 사십오, 익은 바나나 지아이 육십에서 칠십구 지아이. 특히 육십 대가 아침 빈속에 바나나를 먹으면 식후 혈당 스파이크, 혈당 급상승가 훨씬 심해집니다. 이동환 원장 역시 바나나는 허기질 때 먹으면 혈당이 훅 치솟는다고 경고한 적이 있습니다. 게다가 바나나 한 개에는 당 천오백이십 지, 밥 반 공기 혈당 정도의 당 부하량이 들어있습니다. 육십 대부터는 하루 한 개 이하, 그것도 덜 익은 상태로만 먹어야 합니다. 이. 포도 알맹이 하나하나가 당 캡슐. 포도 한 송이를 먹으면 당을 얼마나 먹는 걸까요? 한국영양정보센터 자료에 따르면 포도 한 송이는 콜라 한 캔과 비슷한 당류 함량. 특히 포도는 씹는 횟수가 적고 삼키기 쉬워서 무의식적으로 십에서 이십 알을 순식간에 먹는 과일 일 위입니다. 문제는 이 포도에 들어있는 과당 프럭토스가 간 지방을 급격히 올린다는 점입니다. 프럭토스는 혈당에는 바로 반영되지 않지만 간에서 지방으로 바로 전환되면서 지방간 내장지방을 크게 늘립니다. 이재성 박사도 포도는 한 번에 많이 먹기 쉬워서 혈당 관리가 안 되는 대표적 과일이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삼. 수박. 여름철 혈당 상승 사고의 주범. 수박은 수분이 많아 보여서 살 안 찌는 과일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 지아이 지수는 지아이 칠십이, 매우 높음으로 스낵류보다 혈당을 더 빨리 올립니다. 특히 수박의 당은 흡수가 매우 빠른 단당류, 포도당, 과당으로 구성되어 있어 식후 삼십 분 혈당 상승이 폭발적입니다. 실제 한 연구에서 육십오 세 이상 당뇨 전단계 환자 중 수박을 두세 조각씩 매일 먹던 그룹이 팔 주 만에 공복 혈당이 평균 십팔 밀리그램 상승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수박을 물 먹듯이 먹는 육십 대가 많은데 이게 정말 치명적인 습관입니다. 사. 파인애플. 육십 대부터 특히 위험한 소화 착각 과일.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소화 효소가 있어 소화 잘 되는 과일로 오해를 받습니다. 하지만 실제 영양 데이터는 정반대입니다. 지아이 지수 육십육, 고지아이, 파인애플 이백 그램 기준당 이십일 그램 이상. 게다가 파인애플 속 과당 비율이 높아 간에서 지방 합성이 매우 쉬운 구조입니다. 홍혜걸 박사 역시 파인애플은 과당 함량이 높아 육십 대 혈당 관리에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파인애플 통조림은 더 위험합니다. 시럽, 설탕물에 절여져 있어 생과일 대비 일 점 오에서 두 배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얼마 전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혈당 위험군 데이터를 보면 육십 대 이상 당뇨 신규 진단자의 삼십육 퍼센트가 과일 섭취 패턴이 문제였던 경우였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중 가장 흔한 패턴이 바로 바나나 두 개, 포도 한 송이, 수박 두세 조각, 파인애플 통조림, 이 네 가지 조합이었다고 합니다. 즉, 오늘 소개하는 네 가지 과일이 실제 임상에서도 위험 조합으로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겁니다.
뇌졸중을 막는 기적의 과일 네 가지. 앞에서는 당뇨를 악화시키는 위험 과일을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뇌졸중 심혈관 질환 예방에 강력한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과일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공통적으로 혈관 염증을 낮추고 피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고 뇌혈류 개선, 혈압 안정에 효과가 있으며 국내외 최신 연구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일. 블루베리. 뇌혈관을 지키는 항산화의 왕. 블루베리는 이미 세계적으로 뇌 건강 일 등 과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안토시아닌, 혈관 벽을 보호, 염증 감소, 뇌졸중 위험 십이에서 십팔 퍼센트 감소. 하버드대 이천이십삼 연구. 육십 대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고민이 혈관벽의 탄력 저하, 혈압 상승, 뇌졸중 발병 위험 증가. 이런 흐름인데 블루베리는 이 전체 경로를 차단해서 혈관 보호막 역할을 해줍니다. 특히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 보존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높아 생과일로 비싸게 드실 필요 없습니다. 이. 오렌지 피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비타민C 폭탄. 오렌지는 비타민C 보충용 정도로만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이게 뇌졸중 예방의 핵심입니다. 비타민C는 혈관 염증을 줄여 혈압을 낮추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 뇌졸중 위험을 이십삼 퍼센트 낮추는 것으로 호주 시드니대 연구팀이 발표했습니다. 또한 오렌지는 수분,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 혈압 안정에 탁월합니다. 특히 육십 대에게 치명적인 갑작스러운 혈압 급등을 막는 데 가장 효율적인 과일 중 하나입니다. 삼. 사과. 뇌졸중 사망률을 낮추는 백색 과일 효과. 사과는 단순한 비타민 과일이 아닙니다.
유럽 영양연구소에서는 사과를 백색 과일로 분류하며 혈관 내벽을 깨끗하게 만드는 작용이 강하다고 밝혔습니다. 사과의 핵심 성분은 펙틴, 식이섬유, 폴리페놀. 특히 펙틴은 혈액 속 엘디엘 콜레스테롤, 나쁜 지방, 트라이글리서라이드, 중성지방을 낮춰 혈전피떡 발생을 억제합니다. 실제로 네덜란드 건강추적 연구에서 하루 사과 한 개 섭취한 그룹이 뇌졸중 사망률이 오십이 퍼센트 감소, 육십 대 이상의 혈관 건강에 이보다 더 강한 데이터는 거의 없습니다. 사. 딸기. 육십 대 혈압 안정에 강력한 자연치료제. 딸기는 비타민씨 외에도 칼륨, 폴리페놀, 항염 효과가 뛰어나 뇌혈류를 안정시키는 대표 과일입니다. 특히 딸기에 풍부한 엘라그산 성분은 뇌의 산소 공급을 증가시키고 혈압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낮추는 효과가 연구로 입증됐습니다. 미국 심장학회지 에이에이치에이에서도 딸기는 고혈압 환자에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간식이라며 식단에 넣을 것을 강력 권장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국 심장협회 에이에이치에이에서 발표한 뇌졸중 예방 보고서에 따르면 비타민씨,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칼륨 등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영양소의 장기 섭취가 육십 대 이후 뇌졸중 발생률을 평균 이십칠 퍼센트 감소시킨다고 확인했습니다. 특히 이 연구에서 효과가 가장 강하게 나타난 과일이 바로 블루베리, 사과, 오렌지, 딸기였습니다. 이 네 가지는 육십 대부터 매일 먹어야 하는 과일로 분류됐죠.
지금 말씀드린 뇌졸중 예방 과일 중에서도 특히 블루베리, 딸기, 사과는 혈관을 보호하는 영양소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과 프로필 링크에 신선도 높은 과일과 건강식품들을 지금 적용되는 주말 한정 세일, 첫 구매 추가 할인, 묶음 패키지 특가, 무료 배송 이벤트와 함께 정리해놨습니다. 육십 대 이후 혈관 건강은 시간이 생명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오늘 드신 과일이 앞으로의 십 년을 바꿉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들으면서 아니, 과일도 이렇게 위험하고 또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이런 생각 드셨을 겁니다. 맞습니다. 과일은 칼날입니다. 잘 쓰면 약이 되고 잘못 쓰면 독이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같은 양을 먹어도 혈당 반응이 훨씬 크기 때문에 과일 종류 선택이 결국 수명과 직결되는 문제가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핵심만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당뇨를 악화시키는 과일 네 가지. 바나나, 특히 잘 익은 바나나, 포도, 수박, 파인애플. 뇌졸중 예방에 도움이 되는 과일 네 가지. 블루베리, 오렌지, 사과, 딸기. 하지만 이 정보를 아는 것만으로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바꾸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실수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 위험한 과일은 줄여야지. 그런데 뭘 먹어야 하지? 과일을 끊으면 또 영양이 부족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부터 육십 대 이후 과일 섭취 공식을 아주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육십 대 과일 섭취 공식 초간단 버전. 고지아이, 고과당 과일, 주 일 이 회 이하. 저지아이, 항산화 과일, 매일 소량. 생과일 기준 일 회 섭취량, 자른 컵 기준 일 컵, 백오십에 이백 그램. 공복 섭취 금지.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 섭취가 가장 안정적. 이 네 가지만 지키셔도 육 개월 뒤 혈당과 혈압 수치가 확연하게 달라질 겁니다.
국민건강보험 빅데이터 기준으로 육십 대 이상이 과일 섭취 습관만 바꿔도 공복 혈당 평균 구백십사 밀리그램 감소, 지방간 위험 십팔에서 삼십이 퍼센트 감소, 뇌졸중 위험 이십일 퍼센트 감소. 이렇게 큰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약을 바꾸기 전에 과일부터 바꿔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여러분은 정확한 건강정보에 진심인 분입니다. 이런 콘텐츠가 더 필요하시다면 영상 아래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정보를 찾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작은 실천이 십 년 뒤 건강을 바꿉니다. 사실 육십 대 이후 건강을 망치는 건 대부분 큰 잘못이 아닙니다. 거의 항상 작은 습관의 합입니다. 그중 가장 흔한 것이 바로 과일 잘못 먹기입니다. 대부분의 육십 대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술도 안 마셔, 고기도 많이 안 먹어, 단 것도 안 먹어. 근데 왜 혈당이 올라? 바로 이때 과일을 어떻게 먹고 있는가? 여기서 정답이 나옵니다. 오늘 영상이 바로 그런 분들에게 정확한 방향을 잡아드리는 나침반이 되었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사십 대부터 팔십 대 분들이 혈관 건강, 수명, 면역력과 직결된 진짜 필요한 건강정보만 정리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건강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만 눌러두세요. 건강 뉴스와 최신 연구도 한 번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바로 실천할 과일 체크리스트. 오늘 드신 과일들이 아래 어디에 들어가는지 체크해보세요. 위험 과일, 주 일 이 회, 바나나, 특히 갈색점, 포도, 수박, 파인애플, 뇌졸중 보호과일, 매일 소량, 블루베리, 딸기, 사과, 오렌지. 이 체크리스트만 냉장고 옆에 붙여두셔도 여러분의 일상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혹시 지금 혈당, 혈압, 뇌 건강 때문에 고민 있으신가요? 또 오늘 알려드린 여덟 가지 과일 중 여러분이 평소에 자주 드시던 과일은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바꿔보실 계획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고 다음 영상 주제 선정에 참고하겠습니다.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육십 대 이후 건강은 절대 운이 아닙니다. 선택입니다. 오늘의 선택이 여러분의 향후 십 년을 결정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 안정, 수면 개선, 혈관 청소 식품, 이런 주제들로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준비해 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안내해 드릴게요.